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계속 도박이 재발하여서 대출 300지인 200 핸드폰 452달 만에 1000 가까운 빚이 생겼습니다. 핸드폰은 발신정지되고 선불폰을 개통했고 부모님께 오픈하였습니다. 세 번째 오픈이네요. 얼굴 뵙기가 너무 죄송해서 나가서 잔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은 집 밖에 있고 내일 인력사무소 일 잡았습니다. 정말 도박 중독은 영원이 돼야 멈추고 빚이 생기고 끝을 봐야 멈추나 봐요. 학교 다니면서 전기기능사 취득하려고 직업학교 다녀서 지난주에 전기기능사 합격했습니다. 지켜봐달라고 6개월 안에 다 해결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고 카톡 드렸는데 너무 죄송해서 집 들어가기가 힘드네요. 빚 다 갚을 때까지 인력일 계속 나갈 생각입니다. 이제 정말로 안 하고 싶습니다. 노력하겠습니다. 도박센터도 전화해보려고요. 진짜 너무 삶이 힘드네요. 무조건 끊어야지요, 참아야지요. 부모님께 너무 죄송하네요. 방금 전화 왔는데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이번엔 제가 다 해결하고 얼마나 힘든지 겪어야 제가 살 것 같네요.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다. 힘내보겠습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